수산물의 천국 통영에서도 봄철 대표 선수로 꼽히는 녀석이 있습니다. 위판장에서도 낚시터에서도 사람들의 사랑과 관심을 한몸에 받는 오늘의 주인공. 바다에 봄을 싣고 온 도다리입니다. 납작한 몸매에 못난 생김새지만 담백하고 차진 식감으로 봄철 대표 횟감을 자처하는 녀석. 봄나물의 대표주자 쑥과 어우러져 향긋한 봄내음을 퍼뜨리는 봄의 진미. 바다의 봄 소식을 전해주는 봄의 전령사, 도다리를 만나봅니다. 통영의 봄바다를 그대로 옮겨놓은 통영 활어시장. 각종 생선들부터 멍게, 낙지까지 앞다퉈 봄을 몰고 오는데요. 통영 주민들은 이 녀석 도다리를 보면 봄이 왔음을 실감합니다.
봄 되면 이런 이제 철 따라서 고기가 나오는데, 예, 도다리는 3월에서 4월, 5월까지가 제일 연해지죠. 뼈가 물러지기 때문에 그 철에 제일 맛있는 철이죠. 모든 고기는 다 제철이 있는 고기예요.
예, 통영에 오면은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 도다리가 그 한철밖에 없어요. 도다리는 또 도다리 새꼬시도 여름에 봄에 이제 또 거기고, 예, 철고기입니다. 철고기. 봄 도다리가 철고기입니다. 이게 이제 봄 도다리, 쑥국 도다리입니다. 이 도다리가 강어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강어는 저 눈하고 이게 다 틀리고.
그런데 우리가 흔히 도다리라고 부르는 이 녀석의 진짜 이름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도다리라고 불리는 어종은 문치가자미가 도다리라고 불립니다. 특히 이제 그 도다리는 가자미과 어류에 속하는 어류를 총칭해서 도다리라고 불리는데, 우리나라에서 분포하고 서식하는 도다리 종류는 약 30여 종이 있습니다. 그중 남해안에서 주로 어획되는 종은 문치가자미이고, 동해에서 주로 어획되는 종은 기름가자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잡히는 도다리만 해도 약 20여 가지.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사람마다 지역마다 도다리를 부르는 이름도 제각각인데요.
일반인들은 구분하기가 더욱 쉽지 않습니다. 특히 국민횟감 넙치와 도다리의 생김새가 비슷해 혼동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두 어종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어는 입이 요줄부터 뒤에 입 자체가 요리 붙었습니다. 도다리는 사이에 이 도다리입니다. 자연산. 도다리는 입이 뭐야? 자, 요리 붙었어요. 보이세요? 방어는 요리 붙고 입이 보다 요지. 장어도 아닙니다.
좌광우도 외에도 확실히 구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넙치의 입은 크고 도다리의 입은 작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넙치는 잡식성이라 이빨이 뚜렷하고 날카로운 반면에 도다리는 이빨이 없다는 차이점이 있죠. 또한 양식산이 수두룩한 넙치와 다르게 양식이 어려운 도다리. 성장 속도가 매우 느린 탓에 다 자라는데 3년 정도 걸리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도다리는 대부분 자연산이라도 과언이 아니죠. 새벽 4시, 어둠이 채 걷히기 전부터 통영 도천 위판장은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집니다. 경매할 녀석들 중에선 도다리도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봄 도다리는 중매인들 사이에서도 구입 목록 1순위를 자랑하는 녀석이라 경쟁이 치열합니다.
오늘은 한 10kg밖에 안 샀어요. 예.
봄 되면은 얼마나 많이 나오죠?
봄대모에 도다리가 많이 나옵니다. 지금 이철 되면.
통영의 또 다른 위판장. 이곳에서도 도다리 위판이 한창인데요. 봄이 되면 통영엔 온통 도다리뿐이란 말이 어색하지 않을 정도죠. 도다리를 구입하려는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통영 도다리를 찾는 사람이 많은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죠.
여기에 그 무인도 섬이 많아가지고 그 조류가 잘 되고 플랑크톤이 많아서 많이 납니다. 하루에 노는 거 한 600km.
통영과 함께 도다리의 주산지로 떠오르고 있는 속초 대포항. 남해 못지않게 수산물이 가득한데요. 싱싱한 제철 수산물을 만나기 위해선 새벽부터 부지런히 움직여야 합니다. 속초에서도 봄철, 이 녀석 조업의 한창이죠.
참도다리, 참도다리. 봄철나는 참도다리.
속초에선 고깃대가 다니는 길목에 자망이라는 그물을 내려놨다가 걷어올리는 방식으로 고기를 잡습니다.
혹그물, 혹그물.
볶음물이 자망이에요?
자망. 이 도다리 올라온다. 도다리 봐. 아우, 크다. 도다리 크지?
제철을 맞아 통통하고 실하게 자란 도다리. 잡히는 양은 예전보단 줄었지만 정강호 선장은 매일 저녁 그물을 손질해 바다에 내려놓습니다.
저녁에 그물을 해놨다가 아침에 땡기는 거야, 그물을.
어느 정도 있다가 땡기시는 거예요?
저녁에 그물 놨다가 아침에 땡기니까 약 한 9시간 정도. 그전에는 한 20, 30kg 잡았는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 안 잡히고 한 10kg, 15kg 잡아갖고 예전은 못해갖고 좀 어민들이 그러네, 지금. 고기 많이 안 나서.
도다리 양은 줄어가지만 찾는 사람은 늘고 있는 상황.
이게 먹으면은 이게 굉장히 부드럽고 약간 쫄깃쫄깃한 맛이 나서 사람들이 이거 많이 찾아, 이거를 봄에.
이건 노랗네요.
노란 가자미, 참가자미.
도다리가 아니라?
참가자미.
약 2시간여의 조업을 마치고 항구로 돌아가는 길. 최근 바다 사정이 좋지 않았는데 오늘만큼은 두 손 묵직하게 돌아갑니다. 오늘처럼 그물 가득 넉넉히 잡혀주는 날도 있기에 힘든 일도 넉넉히 이겨낸다는 정강호 선장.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쉴 새 없이 잡은 고기들을 옮겨서 어종별로 크기별로 분류합니다. 이 녀석들은 다음날 아침 위판을 거쳐 전국 각지에서 봄의 맛을 전해주겠죠.
동해, 서해, 남해 가릴 것 없이 우리나라 전역에서 잡히는 도다리. 도다리 사냥을 위해 전남 목포 인근의 강태공들이 모였습니다. 육지에서 배로 20여 분.
이렇게 가까운 만납니까?
도다리 낚시는 비교적 가까운 바다에서 즐길 수 있는데요.
그런 입질을 파고들라고.
낚시 방법이 어렵지 않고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찾는 이들이 많습니다. 식탐이 많고 공격성이 강한 녀석이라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죠.
벌무다 맞다.
순식간에 첫 번째 도다리가 올라옵니다. 도다리는 우리나라 전 연안, 모래와 펄흙이 섞인 바다에서 주로 서식하는데요. 산란기에 연안으로 오는 습성을 이용해서 잡습니다. 덕분에 봄철 서남해 곳곳에서 도다리 낚시를 즐길 수 있죠.
자, 특별히 포인트라는 것은 없고요. 12월, 1월, 2월 이때쯤 도다리가 들어와서 산란을 하고, 그 다음에 먹이 활동을 하고 5월 한 중순쯤에나 이 도다리들이 이제 먼 바다로 깊은 곳으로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이 주위에 무지개땅이랑 이 주위에 아무데나 가서 낚시를 하셔도 드실 만큼은 잡아가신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강태공과 도다리와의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습니다. 와, 꽤 큰 녀석이 걸렸는지 오랜 시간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녀석. 낚싯대가 부러질 정도의 힘으로 짜릿한 손맛을 안겨줍니다.
제 잘못이 아니에요, 형님.
낚싯대만 넣었다 하면 속속 올라오는 도다리. 도다리가 좋아하는 갯지렁이를 준비하고 물 흐름이 느린 날 찾아가면 백발백중 도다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물 흐름에 예민한 도다리는 바다가 잔잔할 때 주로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이죠. 덕분에 오늘 하루 3시간 만에 40마리를 낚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그야말로 봄바다가 선사하는 또 다른 선물인 셈이죠.
흔히 봄 도다리, 가을 전어라고 알려질 정도로 이른 봄에 잡히는 도다리는 연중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데요.
여기 도다리 큰 것은 횟감으로 씁니다. 또 포를 뜬다고 이제 하는데 여기 이제 살만 발라내서 그렇게 드시고, 이렇게 작은 것들은 새꼬시라고 합니다. 새꼬시를 합니다.
3월 진달래 필 무렵부터 최상의 맛에 이르는 도다리. 내장과 뼈를 제거하고 포를 떠서 먹으면 부드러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맛 좀 안다는 미식가들도 봄철만큼은 자연산 도다리를 최고로 꼽는데요. 덕분에 요즘 도다리는 봄철 대표 횟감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봄이 되면 도다리의 뼈가 연해지는데요. 때문에 작은 도다리는 뼈째 잘게 썰어서 오독오독 씹는 맛이 일품입니다.
예, 요거는 도다리 포로 뜬 생선회고요. 요거는 뼈째 썬 도다리 새꼬시입니다.
어떤 맛의 차이가 있나요?
새꼬시는 이제 뼈하고 같이 썰어져서 이제 씹을수록 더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납니다. 도다리 포로 들었던 생선회는 씹으면 깨끗한 맛이 납니다. 특히 봄도다리는 다른 걸 떠나서 맛이 깨끗하고 육질이 찰집니다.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아 다이어트에도 그만이죠.
봄에는 도다리가 최고입니다.
나른해지고 입맛 없는 봄철. 도다리회 한 입이면 잃었던 입맛도 되살아날 것 같죠? 봄철 대표 횟감으로도 손색 없지만 오래전부터 통영에서 봄이면 꼭 먹는 음식이 있는데요. 통영 토속 음식에서 이제는 전국적인 별미로 사랑받고 있는 도다리 쑥국입니다.
향긋한 쑥과 도다리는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데요. 그야말로 봄의 향연, 봄내음을 머금은 요리입니다.
이게 지금 뜨물이거든요. 쌀뜨물. 이게 된장 풀어놓은.
먼저 쌀뜨물에 된장을 풀고 싱싱한 도다리를 한 마리 통째 넣어 끓여줍니다. 그런 다음 국이 한 소끔 끓으면 익은 도다리는 건져낸 뒤 쑥을 넣어주는데요. 쑥을 살짝 데치듯 익히면 흐물거리지 않고 맛있는 도다리 쑥국을 맛볼 수 있습니다. 며느리를 좀 더 일찍 찾으려면 도다리 쑥국을 끓이면 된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사랑받고 있죠.
새로 나온 쑥과 살찐 도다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도다리 쑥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다리 쑥국은 옛날에 우리 선조들이 말할 때 보름 전에, 정을 보름 전에 세 번을 먹으면은 한 해를 갖다가 무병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쑥은 모든 식물 중에서 제일 빨리 피어나는 봄나물이기 때문에 봄의 전령사라고도 합니다.
봄이 되면 통영엔 도다리 쑥국을 찾는 사람들로 붐빕니다.
쑥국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요. 국물도 시원하고 고기도 되게 탄력이 있고 쑥도 너무 맛있고요.
살이 부드러워 몇 번 씹기도 전에 녹아버리는 도다리 쑥국. 남녀노소 모두에게 딱 맞는 봄철 보양식이 따로 없는 것 같죠? 봄내음을 머금은 봄바다의 선물, 도다리. 나른하고 식욕이 떨어지는 봄철. 못생겼지만 맛과 영양을 가득 품고 돌아온 제철 맞은 도다리로 손맛과 입맛, 건강까지 사로잡아 보면 어떨까요?